오는 12월 완공을 앞두고 있지만 4,300세대 전체가 미분양인 창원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3.3제곱미터당 980만 원. 고가 분양 논란에 지역 경기 침체가 겹친 탓인데 이처럼 경남에 쌓여있는 미분양 아파트는 15,000개에 이릅니다. 이 때문에 창원시가 공급량을 조절하겠다며 미분양 해소안을 내놓았습니다.
우리 시 평균 분양률 초과 지역이나 500세대 이상 미분양을 갖고 있는 구청에 대해서는 내년 연말까지 사업 승인을 전면 제한을 하고,
하지만 당장 내년까지 창원에서만 12,000세대의 신규 물량이 풀리는 상황에서 정책 효과에 대한 의문은 여전합니다.
예, 우리 도의 경우 거주시가 1,700호정, 우리 도내
좋은 말씀 많이 하셨습니다. 이거 효과는 좀 뒤에 나타나는 거지 않습니까? 지금 당장 이제 미분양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점에 대해 좀 질문을 드리겠는데, 그에 따라 소득 하락, 고용 악화.
경상남도 역시 정책적 한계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1, 2 가구는 계속 늘어나
현재 우리 지자체에서 할 수 있는 권한은 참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분양 주택을 구입할 때는 세제 혜택이라든가 대출 기준을 완화해달라는 것을 중앙부처에 계속 건의를 해 나왔습니다.
일괄적인 대책보다 지역별 맞춤 정책이
1347세대의 52%, 진해.
요 앞에 경남도 창원시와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초과 공급이 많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 조정이나 금융 혜택을 통해서 기존에 쌓여있는 미분양 주택을 해소하려는 노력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역별 맞춤 정책의 이른바 낙인 효과에 대해 정부가 우려하는 상황에서 실현 여부는 미지수입니다. KBS뉴스 이대완입니다.